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유입니다. 어, 저도 이제 최근에 제가 어떤 평소에 안 쓰던 좀 새로운 화장품을 쓰고 난 뒤에 이 얼굴이 정말 그 소위 말하는 뒤집어진다고 하잖아요. 처음에는 이게 잠잠해지겠지 했는데 정말 오랜 시간 이게 좀 진정이 안 됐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결국 막 피부과도 가보고 어 뭐 약도 처방받고 막 이랬었는데 꽤 그 피부가 한번 이렇게 트러블 생기고 나니까 이게 진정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고, 제가 그때 어 아무 화장품이나 진짜 쓰면 안 되는구나, 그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아, 나에게 정말 피부에 이 맞는 그런 화장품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하다, 이런 사실을 굉장히 깨달았는데요. 어, 오늘 제가 이 소개해드린 이 화장품이 바로 내 피부에 최적화된 그런 화장품을 어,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바로 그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비스포크 에센스인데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방금 제가 이 소개해드린 이 비스포크 에센스는 삼 분이면은 에이아이가 이 피부를 분석을 해줘가지고 이 맞춤 제작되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네, 그럼 바로 네, 어떻게 하는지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, 맞춤 에센스 추천 받기라고 이 페이지가 있습니다. 네, 요 페이지에서 이제 클릭을 해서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네. 어, 성별 쓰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나이대 이렇게 서, 서, 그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이미지, 이 피부 분석을 이제 시작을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킨으로 넘어가서 이 세안 후에 아무것도 안 바르면은 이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드나요? 이렇게, 어, 이게 질문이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뭐 심하게 느껴요, 아니면은 뭐 당김보다는 또 유분감을 느껴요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이 선택할 수 있는 질문이 적혀 있기 때문에, 어, 평소 본인 피부가 어떤지 이걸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, 어, 조금 당기는 것 같아요. 네, 당기는 편이고, 문항을 다 하고 나면은 또 어떤 이 제형을 좋아하는지 화장품에 따라서 이게 제형이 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라이, 라이트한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좀 그 묵직하게 이 리치한 걸 좋아하는지 이런 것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음, 네, 리치로 하겠습니다.
그리고 또 이렇게 원하는 이런 제형을 고르는 게 또 있어요. 그게 어, 도톰하게 아니면 뭐 부드럽게 아니면 쫀쫀하게 뭐 유연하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선호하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디자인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이 나만의 에센스에 새겨진 이니셜을 네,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. 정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에센스가 될 것 같아요. 이 라벨에 이 컬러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약간 라이트 핑크? 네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하고 이제, 어, 결과가 나와요. 그 나의 피부, 어, 위험도 분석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어, 굉장히 꼼꼼하게 나오네요. 네, 색소 침착부터 민감까지, 네, 색소 침착, 주름, 건조, 모공, 유분, 민감 이렇게 네, 쫙 나오는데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색소 침착이라고 제가 아까 선택을 했었는데 위험도 분석에서도 이 색소 침착이 <laughs> 가장 심각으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색소 침착이 심각으로 나왔고 뭐, 뭐 주름, 뭐 건조, 이런 모공 이런 거는 그래도 다행히 아직까지는 네, 나쁨은 아니고 그냥 주의 정도로, 네, 주의 정도로 나왔고요. 그래서, 어, 또 이 또래와 비교도 있습니다. 오, 또래와 비교. 그 내 나이대가 지금 내 나이와 다른 이제 비슷한 연령대만 이렇게 비교해서 그 피부 관리 상태를 상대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해요. 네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주름과 네, 색소 침착 항목에서 네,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딱 결론이 지어졌네요. 네. 아이고, 참 똑똑한 것 같아요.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. 네. 네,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뷰티 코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뷰티 코드로 네, 이제 주문을 하면은 맞춤 자신에게 맞는 그런 화장품이 네, 집으로 배송이 되는 거죠. 네, 어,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네. 네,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렇게 다 꼼꼼히 체크했던, 그리고 또 제가 이 디자인까지 했던 그 맞춤, 어, 저, 제 피부에 딱 맞는 그런 맞춤 네, 에센스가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미코유라고 적혀 있고요. 라벨도 제가 선택한 이 연한 핑크색이라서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안에도 이렇게 딱 라벨이 네, 미코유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. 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, 손등에 한번 뿌려볼게요. 네, 오.
음. 제가 아까 저는 좀 라이트보다 약간 리치로 선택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<laughs> 이제 예전에는 이십 대 때는 라이트한 걸 선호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, 어, 리치가 좋아요. 네. 어, 어, 향이 제가 좀 약간 민감한 느낌, 피부가 약간 민감한 편이라서 이게 좀 향이 강한 화장품 잘 못 쓰는데 정말 은은하게 거의 무향에 가까운 그런 향이 느껴져서 너무 좋고요. 아, 네. 또 이렇게 딱 제가 꼭 저, 제 피부에 딱 맞는 그런 이렇게 맞춤 제작된 에센스다 보니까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. 네. 피-, 얼굴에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살짝만 떠서. 네, 이렇게 제가 지금 에센스를 이렇게 발라봤는데요. 이게 맞춤 제작된 그런 제품이라 그런지 어, 정말 제 피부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게, 이게, 이게 뭐라고 해야죠? 이 두드리는 족족 피부에 그냥 싹싹 흡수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굉장히, 어, 정말, 어, 내 얼굴에 딱 맞는 그런 화장품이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더 기분이 더 좋은 거 있죠. 네. 음, 이렇게, 어, 어, 어떤 화장품을 쓰면 좋을까 우리 항상 고민하게 되잖아요. 네. 근데, 어, 본인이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이 에이아이가 분석을 한 그, 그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맞춤 제작된 화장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시기를 강추합니다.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